아, 영화 보고 나오니까 벌써 어두워졌네. 아, 영화가 좀 슬퍼서 막판에 좀 찔찔 짜다 나왔더니 아, 허기가 지네. <laughs> 아, 뭐를 좀 먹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영화 소방관을 보고 왔거든요. 아, 근데 막판에 좀 슬퍼가지고 또 실화 바탕이라고 하니까 더 슬프더라고. 그래서 막판에 조금 울다가 나와서 뭔가 좀 지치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. 또 저녁이기도 하고 이 근처가 수유 먹자 골목이라서 여기서 간단하게 한 잔 마시고 가려고 주위를 두리번 거리다 보니까 뭔가 되게 일본풍의 일단은 맥주랑 소주랑 딱 소맥으로 마시고 가려고요. 아, 일단은 맥주 한 잔. 아, 요즘 겨울 돼서 맥주 많이 안 마셨는데 맥주가 천구백 원밖에 안 해요. 그래서 지금 한 잔 마시고 소주는 살짝 가격이 있거든요. 근데 일단은 맥주가 가격이 저렴하니까, 그리고 안주값도 너무 저렴해서 지금 이것저것 여러 가지 시켰어요. 이 타코야끼 진짜 오랜만에 시켰는데 아우, 가쓰오부시가 엄청 음! 음! 근데 먹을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안에가 너무 뜨겁잖아요. 음, 맛있는데? 일본에서 먹던 그 맛이야. 진짜로. 얘 완전히 겉바속촉이네. 음. 진짜 가볍게 혼술하기 딱이다. 짠. 아, 제가 영화는 일 년에 딱 세 번 보거든요. 왜냐면은 이제 엘지 유 플러스 쓰는데 통신사를 일 년에 세 번이 무료예요. 그래서 딱 그 세 번만 보는데 올해 범죄도시 한번 보고, 그 다음에 오늘 요 소방관 보고, 아직 한 번 더 남아서 요거는 좀 연말을 위해서 아껴두고 있거든요. 지금 계획으로는 아예 삼십일 일에 영화 보고 이제 그날 딱 한 잔 하는 걸로 계획을 잡고 있는데, 요새 아까 전에 보니까 뭐 영화가 특별하게 좀 재밌는 게 많이 없더라고요, 요즘에. 그래서 오늘은 원래 소방관을 봐야지 하고 본 게 아니라 그냥 시간이 맞는 걸 봤는데 생각보다 더 재밌었어요. 되게 감동적이고, 아, 이렇게 고생하시는구나. 좀 새삼, 좀 새삼 그렇게 느꼈죠.
음. 그리고 안에 문어가 꽤 크게 들어가 있어요. 잘 씹히는데? 음. 아, 아, 겨울이라서 맥주 안 땡긴다고 했는데 또 들어가네, 이게. 꼬치도 나왔겠다. 소주 타임 가야죠. 아까 사장님께서 회오리를 엄청 멋지게 해서 주셨는데, 아, 짠. 아, 아니 닭껍질은 제가 올해 언제 갔었지? 기타규스 갔을 때 닭껍질을 막 진짜 쌓아놓고 드시더라고요, 일본 분들이. 그래서 일본 분들이 닭껍질을 이렇게 좋아하시나 했는데 사실 그때 약간 좀 질겅질겅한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음, 음, 바삭해. 음, 너무 맛있는데? 간장 소스가 있어서 짭짤하니 완전히 술안주로 딱이다, 딱. 아, 이거 좋은 게 안주가 되게 양이 적잖아요. 제가 아까 전에 좀 집에서 나오기 전에 밥을 되게 거하게 먹어가지고 뭔가 엄청 배가 고프진 않아서 조금 간단하게 먹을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제대로 찾아왔네. 딱이네, 딱. 짠. 아, 염통도 한번 먹어볼까? 염통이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? 음! 와, 왜 이렇게 쫄깃해? 와. 아, 여기는 그 노미오다이, 노미오다이? 이래서 몇 시간 동안이야? 아까 전에 두 시간 동안? 아, 이게 뭐 두 시간인가? 어쨌든 몇 시간 동안에 술을 무제한으로 마실 수 있는 게 있거든요. 뭐 모든 메뉴는 아니고 좀 정해져 있는 메뉴가 있겠죠? 아, 나는 여기 한번 같이 오고 싶네. 혼자 말고 누군가랑 같이. 이제 그다음부터는 이제 입밴이지. 안 들여보내주시는 거지. 아니야, 쟤는 너무 술을 많이 마셔 안 되겠어. 이럴 수도 있으니까. 음, 염통 맛있다.
그냥 뭔가 오랜만에 문화생활도 하고 너무 뿌듯하네요, 오늘. 음, 맛있겠다. 아스파라거스 삼겹. 한 잔. 와, 요 꼬치 종류가 되게 많으니까 너무 좋다. 요거 아스파라거스 삼겹 꼬치거든요. 맛있겠다. 짠. 아, 음, 다 맛있는데? 와, 이렇게 작게 작게 다양하게 시킬 수 있는 게 장점이다. 음. 그리고 삼겹살에 오돌뼈가 있거든요. 저는 이걸 좋아해서. 음. 와, 성공. 아, 그냥 돌아다니다가 이 노미오다이라는 그 단어에 꽂혀가지고 들어온 데거든요. 근데 다 맛있는데? 물론 좀 기성품이긴 하겠죠. 아무래도 좀 저렴한 만큼. 완전 취향 저격. 아휴. 음. 어쨌든 올해 다들 고생 많으셨고 저희 다가오는 새해에는 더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시길 빌면서 일단 한 잔 올리겠습니다. 짠. 아, 아 근데 이 네 가지 메뉴가 다 각각 다른 매력이 있어요. 음, 닭껍질 먹을 때는 아, 닭껍질을 더 시킬까 했는데 염통을 먹으니까 염통을 하나 더 시킬까 하다가 이 아스파라거스 삼겹을 먹으니까 얘를 하나 더 시킬까 이러거든요. 와, 다 맛있다. 그리고 솔직히 이건 일본에서 먹는 거보다 여기서 먹는 게 더 맛있네. 음! 요즘에 느끼는 거. 이런 평온한 일상이 너무 소중하다. 주말에 또 영화 한 편 보고 술도 한 잔 마시고 뭐 이런 것들. 사실 나오기까지 조금 귀찮았지만 그래도 아, 나온 보람이 있는 약간 그런 느낌? 아휴, 사장님이 나가 계셔서 뭘 주문을 못 하겠네.
아, 너무 쫄깃해. 그리고 염통 냄새 하나도 없네요, 이게. 안주는 솔직히 기대를 안 하고 들어갔어요. 왜냐면 워낙에 저렴하기도 하고 이제 꼬치가 뭐 거기서 거기지 했는데, 아이고, 생각보다 너무 맛있다. 요즘 술값 너무 걱정되니까 약간 술값 고민 없이 약간 와서 무제한으로 먹기 좋은데 꼭 다시 한번 오리라. 무제한으로. 노미오다이로. 음. 아, 얘를 먼저, 얘가 두 개니까 얘를 하나 더 먹고. 음. 타코야키가 생각보다 진짜 맛있다. 아니, 다, 다 생각보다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음악이 커서 큰일 났다. 편집하기 큰일 났다. 타코야키는 진짜 저렴한 것 같아. 이게 얼마야? 타코야키 사천구백 원인데 그냥 사 먹어도 이 정도 아니에요? 아, 물론, 물론 뭐 냉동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맛있다. 역시 음식 중에서 제일 맛있는 거는 남이 해주는 음식, 남이 차려주는 음식. 짠. 근데 문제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가끔 어떤 분들은 한 잔에 한 점이라고 하시는데 저는 한 잔에 한 꼬치. 아니, 한 점이 아니지. 한 잔에 한 꼬치 정도는 먹어야지 성이 차서. 음. 아, 너무 괜찮은데? 여기? 진짜 혼술하기 괜찮은데. 근데 처음엔 안주를 기본 세 개는 시켜야 되는데 그 안주 자체가 워낙에 저렴해요. 삼천 얼마밖에 안 되니까. 아, 물론 양은 적지만 그래도 요새 이렇게 꼬치 같은 거 몇 개 안 나왔는데 막 한 이만 원, 삼만 원 이렇지 않아요? 그거 생각하면 진짜 저렴한 것 같아. 음. 외부 음식은 취식 금지인데 케이크는 인정이래요. 생일 파티 가능하네요. 여기 생일 파티. 짠. 음.
너무 맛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어, 딱 스타일이에요, 스타일. 약간 짭조름하면서 이 술안주 대박. 이 사장님이 나가서 안 들어오셔서 나 더 주문하고 싶은데 주문을 할 수가 없네. 오케이. 그러면 돈 아끼자, 오늘은. 아, 그래서 혼술도 비싼데 지금 얼마야, 이거. 굉장히 저렴하게 주문을 했거든요. 이만 얼마였던 것 같은데 술집에서는 아니 보통 요새 뭐 그냥 안주가 이만 원이잖아요. 근데 지금 술이랑 안주랑 해서 다 이만 원이니까 이만 원 조금 넘나 그런 것 같은데, 오케이. 오늘 요 정도로 마무리하죠. 내일 월요일이거든요. 사실 오늘이 일요일이라서 아쉬운데 더 먹고 싶은데. 음. 제가 이 근처 살긴 하지만 수유를 잘 오지는 않거든요. 이제 수유를 와야 될 이유가 생겼네. 너무 좋다. 지금 이 시간에 음악을 이렇게 들으면서 지금 여기 사실은 지금은 저밖에 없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내가 전세 낸 듯한 그런 느낌? 여기 좋아하는 술에 딱 그 좋아하는 맛의 안주를 먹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다. 나 연말 제대로 마무리하네. 이제야 먹어보는 단무지. 막잔할게요. 아니 아쉬운데 아직 사장님이 안 들어오셨어. 그리고 막잔하고 오늘은 그냥 일요일이니까 간단하게 목만 축이는 그런 차원에서 마신 거니까 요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막잔. 짠! 마지막은 단무지. 여기는 무조건 다시 온다, 진짜. 음. 올 연말도 같이 이렇게 보낼 수 있어서 감사드려요. 아니었으면 진짜 혼자 뭔가 우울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항상 유튜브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, 유튜브 언니 오빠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너무 즐겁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진짜 올 한 해 고생 진짜 진짜 많이 하셨고 내년에는 뭐 일이든 사랑이든 뭐 내지는 가정사든 모든 게 다 평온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장님 들어오셨는데 한 잔 더 시켜?
안주까지는 기다릴 수 없을 것 같아서 맥주 하나 더 주문했어요. 오늘 맥주 왜 이렇게 맛있지?
이거 좀 필요하세요?
아니요, 괜찮아요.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요거, 요거. 노미오다, 요거, 요거. 아, 두 시간이네. 두 시간. 카스 샌드위치 사 두 시간. 요거는 꼭 먹으러 오지, 내가. 해피아워도 있네. 어머나. 세상에. 한, 한 마리도 먹을 수 있어요?
아, 그럼요.
아, 네. 한 마리만, 한 마리 먹을게요. 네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이런 거 길에서 잘 사 먹는 스타일이 아니긴 한데, 팥이 맛있더라고, 요즘에. 팥이. 음, 맛있다. 그리고, 하나만 사도 돼요. 하나만 사도 돼서 칠백 원이에요, 칠백 원. 그러니까 저렴하다면 저렴하고 비싸면 비쌀 수 있지만, 어쨌든 칠백 원에 맛보는 게 어딨어, 요새. 음! 아, 뜨거워. 와, 팥 진짜 맛있다. 아하.